네, 삼십 번 풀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일 이퀄 영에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유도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공식이 이제 변형 기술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첫 번째요. 일단 분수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양변을, 양변에 x분의 일을 곱하세요. 왜냐면 x가 영은 아니거든요. x에 영 넣으면 성립이 안 하잖아요. 즉 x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x로 나눠주신다고 생각하면 상관없습니다. 일단 곱하세요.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x분의 일을 하시고요. 영에다가 x분의 일 하면 어차피 영이 되겠죠. 그럼 전개하면 이렇게 해서 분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x 더하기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육, 요 상황이 하나 나왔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요. 곱셈 공식 변형을 가셔야 됩니다. 곱셈 공식 변형 중에 뭐 이, 기억나세요? 네. 제곱 더하기 제곱은 둘의 합의 제곱에서 얼마를 빼면 됩니까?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이에이비가 나오니까 이에이비를 빼셔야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그러니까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둘을 더하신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와 x분의 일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게 마이너스 육이었죠. 그래서 육, 육에 삼십육 하고요. 약분하면 이니까 삼십사. 그래서 답이 삼십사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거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제곱 더하기 제곱인데요. 빨리 공부를 하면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인데 둘이 역수라서 곱하면 일 돼요. 그래서 요 공식에 집어넣으셔야 되고요. 우리가 이 차식은 이 식과 똑같은 식은 보통 많이 씁니다. x로 나눠주면 x 더하기 육 더하기 x분의 일은 영이랑 같은 식이 돼요. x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식도 쓸 때가 있고 요 식도 쓸 때가 있으니까 꼭 같이 알아두시고요. 요 두 가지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 문제는. 그래서 답은 삼십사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